더 글로리에서 재력가이자 재벌가 사위인 하도영 역을 맡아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인 정성일. 드라마 대박에도 불구하고 알바를 한 사연을 전현무 계획2에 나와서
긴 무명 시절 동안 어떻게 버텨요?
이제 알바하면서 공연 같은 거 조금씩 하게 되고
밝혔습니다.
알바 뭐했어?
다 했죠, 사실.
편의점 뭐 이런 거?
거의 운전으로 하는 알바를 많이 했어요.
아, 대리운전.
대리운전?
대리 뭐 아니면 주차 valet parking 하고 진짜 많이 했어요. 한 가게에서 아침에 카페 오픈하고 거기서 이제 바로 valet parking 부스에서 하고 저녁에는 와인바 한 가게가 있었어요.
하고
알바는 사실 글로리 끝나고도 했어요.
네?
글로리 촬영 끝나고도 했었어요.
글로리 끝나고도 했다고? 무슨 알바요? 맨!
배달.
왜?
아, 글로리 끝나고 됐어. 아, 그 아직 오픈 안 했으니까.
아니면 정산이 안 돼서?
정산은 다 됐었고, 그때 어쨌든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게 저한테 막 큰 돈을 막 대단한 돈을 막.
근데 왜? 아, 빵.